음, 목적지는 트리플 스트리트입니다. 지금 여기는 스타필드 고양입니다. 제가 이번에 무료 경로를 설정을 해서 여기서부터 인천 트리플 스트리트까지는 약 한 시간 십 분 걸리고 도착 예정 시간은 십육 시 오십오 분, 오후 네 시 오십오 분인데요. 어떻게 이 차가 연비가 나오는지 클러스터 상으로 연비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자유로로 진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유로로 진입했을 때는 연비가 조금 내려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속력이 많이 붙어서 이비 모드보다는 엔진 기입이 더 잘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 상황을 감안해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에어컨을 삼 단 오토 모드로 설정하고 있고요. 실내 차량 온도는 십팔 점 영입니다. 네, 오늘 오전에는 눈이 많이 와서 차가 지금 많이 더럽습니다. 내리막일 때는 최대한 가속 페달을 밟지 않고 탄력 주행을 통해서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침에 눈이 많이 왔는데 이 차를 받았을 때도 눈이 많이 왔거든요. 그런데 사이드미러 카메라는 눈이 많이 와도 신기한 거는 카메라에 물이 고이지가 않습니다. 카메라가 사이드미러 아래에 있어서 그런지 눈이나 빗물을 맞는데 되게 최적화된 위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운전 초보이신 분들이 이 차를 운전했을 때, 음, 양옆에 사이드미러가 안 보이는 경우가 가끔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조수석 창과 운전석 창이 서리나 아니면은 물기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이 사이드미러 카메라 기능을 작동시킬 수 있는 클러스터를 선택을 한다면은, 음, 많은 운전자분들한테는 크게 도움이 될 만한 그 주행보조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십이 점 팔 킬로미터 달렸는데 연비는 리터당 십팔 점 오 킬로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오르막길에서 살짝 제가 가속 페달을 밟았는데 그래도 나름 오랫동안 이비 모드를 유지해 나가면서 오르막을 잘 올라갔네요. 자, 이제는 내리막일 때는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야 이비 모드가 개입돼서 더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하죠.
십시오.
네, 이런 상태로 주행을 해보니까 리터당 이십 점 이 킬로미터까지 올라갑니다.
여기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인 일반 도로이고요. 신호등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심 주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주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지금부터 약 한 오 킬로미터까지는 여러 신호를 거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십육 점 오 킬로미터 달리니 연비가 리터당 이십 점 육 킬로미터로 가고 있네요. 음, 가속 페달을 살짝 밟을 때 엔진이 개입되는 이 진동이 제 엉덩이 끝에서 약간 느껴지긴 합니다. 그 점은 어떻게 보면 많이 아쉬워요. 좀 더 매끄럽게 엔진이 개입되고 매끄럽게 엔진 개입이 끝난 상황에서 전기 모드로 주행하는 게 앞으로 하이브리드의 더 중요한 기술 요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대로 제가 살포시 지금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데 이브이 모드가 상당히 오랫동안 개입이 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주행 모드는 일단은 에코 모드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엔진이 개입이 된다 하더라도 손해볼 것은 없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엔진이 개입될 때 주행하는데 보조적인 역할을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에너지를 모아서 배터리를 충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이 차는 외부 충전 자체를 하지 않는 그냥 일반적인 하이브리드입니다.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숨.
음, 규정 속도대로 움직이니까 이 차가 계속적으로 지금 이브이 모드가 개입이 되고 있고요. 연비는 리터당 이십 점 구 킬로미터로 유지가 되고 있고, 음, 계속 이 상태로 만약에 주행한다면은 좀 더 높은 연비가 나올 것 같네요. 저는 다른 차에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가장 끝 차선에서 규정 속도를 준수해 나가면서 수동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연비는 일단 지금 정차한 상황 속에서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이십삼 점 육 킬로미터 주행 결과 연비는 리터당 이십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있네요. 음, 천장에 solar roof가 장착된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했을 때는 상당히 높은 연비를 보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고속주행보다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 제한 속도인 일반 도로와 같이 지금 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현실적인 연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가속 페달을 살짝 밟으면서 조절을 하니까 이브이 모드가 상당히 오랫동안 개입이 되고 있어요. 가를 때면은 리튬이온 배터리를 충전시킬 수 있는 차지 게이지로 이동이 돼서 또 정차가 될 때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배터리를 충전시켜주고 있는 모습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일단 부천 부근이고요. 제가 이십사 점 칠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연비는 리터당 이십 점 칠 킬로미터라고 나오고 있네요. 회생제동 에너지와 그리고 solar roof가 동시다발적으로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는 모습도 클러스터를 통해서 볼 수가 있네요. 지금 정차가 됐을 때는 solar 패널이 배터리의 충전을 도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네, 송내 지하차도로 진입을 하고 있고요. 총 이십사 킬로미터 달렸는데, 어, 신호 구간을 많이 지나쳐서 그런지 연비가 이십 킬로미터 이하대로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계속해서 솔라 패널이 배터리를 충전시켜주고 있고, 그 배터리가 어느 정도 동력을 주는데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엔진이 개입될 때도 어느 정도 효율적인 주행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연비가 리터당 이십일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이 지하차도를 지나가게 되면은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이 반복해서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 속력이 어느 정도 붙는 구간에 접어들기 때문에 연비가 살짝 떨어질 수 있는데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그 상황을 감안했을 때도 이 차가 과연 얼마나 효율적인 주행을 할 수 있을지 연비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 삼십팔 킬로미터 정도 달렸죠? 남은 목적지까지의 거리는 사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잠시 후 바이오산업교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오르막에 진입할 때는 연비가 조금 줄어들 수 있어요. 연비는 클러스터에 보시다시피 리터당 이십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로 나오죠. 목적지 다 왔는데 지금 거의 한방눈이 내립니다. 아까는 눈이 그쳤는데 지금은 이렇게 와이퍼가 움직일 정도로 눈이 좀 많이 오고 있죠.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더 주행을 하면은 목적지인 트리플 스트리트에 도착합니다. 네, 한방눈이 내린 상황에서 제가 외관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군요. 음, 눈이 많이 와도 이렇게 사이드미러 카메라는 클러스터를 통해서 잘 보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한번 다시 오른쪽 가볼까요? 오른쪽 가보면 눈이 많이 와도 뭐 그렇게 이 눈이 사이드미러 시야를 가린다거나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네요.
일 킬로미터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네, 지금 눈이 많이 오는데 테마 B로 연동된 계기판은 지금 눈이 오는 날씨를 잘 반영시키지 못하는 것 같네요.
K five가 나오고 나서 지비에이티가 자동 차선 변경이 가능한 에이치디에이 투 기능을 내놨고, 심지어는 그 전에 테슬라가 운전자의 개입 없이도 스스로 알아서 판단해서 차선 변경이 가능한 주행보조 시스템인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내놨죠.
육백 미터
그 둘의 성능이 지금 이 차에 달려있는 일반적인 에이치디에이 기능보다는 뛰어난 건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에이치디에이 기능이 제네시스에만 장착이 돼서 고급 세단의 전유물로 여겨졌지만 요즘에는 중형 세단 그리고 소형 에스유브이까지 내려왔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음, 이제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인 주행보조 기능이 된 셈이죠. 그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신형 K five는 이전에 있었던 에이치디에이 기능보다 어떻게 발전이 됐는지 아니면은 예전보다는 못하는지 나중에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살펴볼 예정입니다.